아모스 7장 7절에서 15절. 주님께서 나에게 다음과 같은 것을 보여주셨다. 다림줄을 드리우고 쌓은 성벽 곁에 주님께서 서 계시는데 손에 다림줄이 들려 있었다. 주님께서 나에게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고 물으시기에 내가 대답하기를 다림줄입니다 하니 주님께서 선언하신다. 내가 나의 백성 이스라엘의 한가운데 다림줄을 들여놓겠다. 내가 이스라엘을 다시는 용서하지 않겠다. 이삭의 산당들은 황폐해지고 이스라엘의 성소들은 파괴될 것이다. 내가 칼을 들고 일어나서 여로보암의 나라를 치겠다. 베델의 아마샤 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알렸다. 아모스가 이스라엘 나라 한가운데서 임금님께 대한 반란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는 모든 말을 이 나라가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아모스는 여로보암은 칼에 찔려 죽고 이스라엘 백성은 틀림없이 사로잡혀서 그 살던 땅에서 떠나게 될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아마샤는 아모스에게도 말하였다. 선견자는 여기를 떠나시오. 유다 땅으로 피해서 거기에서나 예언을 하면서 밥벌이를 하시오. 다시는 베델에 나타나서 예언을 하지 마시오. 이곳은 왕의 성소요, 왕실이요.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예언자도 아니고 예언자의 제자도 아니요. 나는 집짐승을 먹이며 돌 무화과를 가꾸는 사람이요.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양떼를 몰던 곳에서 붙잡아내셔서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로 가서 예언하라고 명하셨어. 오늘은 이별, 헤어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흔히 이별이나 헤어짐이라고 말하면 보통은 사랑하는 연인들 사이를 연상하게 됩니다. 젊은 연인들의 이별이 자주 발생하는 사건들이면서도 한편으로는 아주 강렬한 느낌과 흔적들을 남기기 때문일 겁니다. 그렇지만 연인이 아니어도 우리는 쉽게 이별을 경험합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한 학년이 넘어가는 때, 그때 막 2월 이렇게 되면 한 살 더 먹어서 다음 학년으로 넘어갈 때 각자 새로운 반으로 막 찢어지잖아요. 근데 같은 반에서 막 절친으로 지내던 친구들이 그 다음 주에는 서로 다른 학년 다른 반으로 갈라지면서 그걸 막 눈물로 슬퍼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별입니다. 중학교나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제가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 중에는 물론 여전히 저와 우애를 나누는 친구도 있긴 하지만 그 중에 여럿은 벌써 인연이 끊겼거나 연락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톡 하나 보내기도 어색해진 사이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이별입니다.
또 살다 보면 나보다 나이가 좀 더 많은, 그래서 나보다는 좀 더 지혜롭고 용기 있어 보이는 멋진 선생님이나 선배들이 있었습니다. 저 사람처럼 되고 싶어서 그 사람의 삶의 방식을 배웠던 그런 분들도 있었지요. 그리고 어느새 그분들의 소식을 들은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자연스러운 헤어짐입니다. 요새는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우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주 새끼 때 꾸물거리는 것부터 키워왔던 반려동물들이 어느새 우리보다 훌쩍 빨리 나이가 들어버려서 어느 땐가 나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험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꽤나 깊은 이 이별의 후유증을 앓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언젠가 우리는 우리의 직계가족들, 그분들과도 이별을 하게 될 겁니다. 나를 낳으신 부모님들과 헤어질 것이고, 혹은 내가 낳은 아이들과도 언젠가 어쩔 수 없이 헤어지게 될 겁니다. 우리는 아주 많은 사람들과 헤어지게 될 겁니다. 이별은 그렇지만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어떤 이별은 조금씩 사람의 마음을 무뎌져 가게 하고 하나 둘씩 그 사람의 흔적을 지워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게도 꽤나 오랜 동안 잘 지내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와는 말도 잘 통하고 영화나 음식 취향도 잘 어울려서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냈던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큰 사건이 있었던 것은 아닌데 아주 조금씩 작은 실망감들이 쌓이기도 하고 서로 다른 견해에 다소 불편한 순간들이 몇 번 겹치게 되는 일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막 크게 싸운 것도 아닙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만나는 횟수가 줄어들고요. 문자로 서로 주고받을 때 서로의 응답이 약간씩 길어지게 되고 그러다 마무리 없이 문자 대화가 끝나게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1년에 한두 번씩 생일 축하 문자를 보내다가 언젠가 보니까 내 톡에서 이름을 찾기 어려워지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이별은 헤어지면서도 그다지 아프지도 않고요. 심지어 언제 헤어졌는지를 가늠하기가 어렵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이별은 중증의 아주 고통을 남기기도 합니다. 아주 아프게 헤어지게 되기도 하죠. 보통 나는 정말 헤어지고 싶지 않은데 헤어져야만 할 때 그렇습니다. 혹은 헤어지는 순간의 앞뒤로 좀 감당하기 어려운 사건이 발생하고 그때 막 감정이 요동치게 되면 이런 이별은 힘들어집니다. 아주 강렬한 고통을 남기거나 아니면 후회와 미련을 가슴 깊이 남기게 됩니다. 아주 친밀한 사이에서의 이별이 이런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이별은 어떨까요? 이게 오늘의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럼 헤어지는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선 만남 먼저 살펴보죠. 하나님과 사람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만나게 됩니다. 물론 이 만남이란 사람의 입장에서 해석하는 겁니다. 사람의 입장에서. 우선 우연처럼 의도치 않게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가 뭘 노력한 것도 아닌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만나기도 하고요. 운명처럼 막 짜릿한 경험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혹은 처음 언제 만났는지가 기억하기 어려울 정도로 조금씩 스며들듯 내 삶으로 들어온 하나님을 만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태어나 보니 옆에 하나님이 있었던 경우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별에 대해서 말해보죠. 우선 하나님과 사람은 헤어질 수 있을까요? 서로의 흔적을 마음에서 지울 수 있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는 신학적으로 여러 학설들이 존재합니다. 또 어떻게 대답하는가에 따라 기독교의 교단들이 나뉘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오늘 그 이야기를 할 건 아니고요. 사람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경험치들을 정리해보는 수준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물론 우리가 죽은 뒤에 저 세상까지를 포함하면 이게 헤어지는 게 가능한지 아닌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이 생애 안에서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생애 안에서만 보자면 저는 하나님과 사람이 헤어지는 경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10여 년 전에 막 매일 설교를 듣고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하면서 하루를 채워내고 또 분명하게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것을 세상 무엇보다도 즐거워하던 사람이 제가 몇 개월 전에 만났더니 도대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마음에서 신의 존재를 비워낸 것을 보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이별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확고해집니다. 아마 최소한 그 사람의 입장, 그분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과 헤어졌거나 혹은 지금 헤어지고 있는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하나님과 사람이 헤어진다면 말이죠. 이 헤어짐에는 뚜렷한 서로 다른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 사람의 입장에서는요. 사람은 아주 천천히 조금씩 하나님을 잃어버려 가면서 삶에서 그 위대한 존재의 흔적들을 지워내 갑니다. 한순간에 일어나는 것은 아니고요. 천천히 그 사람 안에서 믿음이 옅어져 가게 됩니다. 고통 없이 서서히 자연스럽게 헤어져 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전혀 달라 보입니다. 전혀 달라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 그 어느 누구와도 이별을 원하지 않습니다. 마지막까지 그 이별을 막아서고자 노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하나님을 완전히 지워갈 때, 그때 하나님은 가장 강렬하게 그 사랑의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흔적이 그 사람의 마음에서 완전히 소멸되는 순간 하나님이 가장 아파합니다. 이게 하나님과 사람이 이별을 대하는 차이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서의 말씀이 아모스서입니다. 주요 등장인물은 아모스, 아마샤, 그리고 여로보암입니다. 아모스, 아마샤, 여로보암입니다. 아모스는 하나님의 말을 전달하는 선지자이고요. 아마샤는 북이스라엘의 대제사장입니다. 그리고 여로보암, 정확하게는 여로보암 2세, 이분이 바로 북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당시 왕이었습니다. 성서에는 주요 배경 국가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있었죠. 이 나라는 주전 한 1000년경에 나라를 건립했고요. 주전 930년경에 분단이 됩니다. 남북으로 두 나라가 나누어집니다. 우리처럼 분단 국가죠. 그리고 여기서 북쪽을 북이스라엘이라고 부르고요. 남쪽을 남유다라고 흔히 부릅니다. 이스라엘은 원래 12개의 부족이 연합해서 만든 나라잖아요. 그런데 이 중에 12개 중에 한 8.5 정도가 북쪽으로 갔고요. 3.5 정도가 남쪽에 남았습니다. 그냥 대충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부족 숫자로만 보면 북쪽이 훨씬 더 강해 보입니다. 그리고 먼저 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이별하기 시작합니다. 남유다보다는 좀 더 빠르게 하나님과 이별을 하게 되는데요. 그 이별이 한 200년 정도 걸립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이전에, 그 북이스라엘은 이전에 이미 이별의 몇몇 징조들이 있었습니다. 우선 하나님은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 <laughs> 네, 2대 왕이죠. 이 다윗을 이스라엘 왕조로 삼았습니다. 다윗의 가문을. 그러니까 다윗 왕의 아들들이 이 왕위를 이어가도록 정했죠. 그런데 우선 이 북이스라엘은 이것부터 거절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다윗의 손자가 아니라 다윗 가문의 신하 중에 한 명의 아들을 왕으로 삼았습니다. 이별의 징조입니다.
또 하나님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과 함께 성전을 짓습니다. 성전을. 여기서 절기와 제사를 지내도록 하는 종교적인 관례를 제정했습니다만 역시나 북이스라엘은 이 성전이 남유다 지역에 있었다는 이유로 이 성전의 제례에 참석하는 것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자기들 지역에 신전을 두 군데 따로 짓게 되죠. 그리고 이 신전에서는 야훼 하나님과 그 지역 신들의 성격이 섞이기 시작합니다. 신앙의 부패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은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의 흔적을 지워갑니다. 이때 이별이 그 끝으로 달려가고 있을 때 하나님은 강렬하게 자신의 사랑을 드러냅니다. 이 헤어짐을 막아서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특별한 사랑을 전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지자 아모스를 북이스라엘로 보내게 됩니다. 원래 아모스는 농부이면서 축산업자였는데요. 아주 다급하게 이 사람을 북이스라엘로 파견 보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이별의 징조들을 막 크게 꾸짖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하나님을 지워서는 안 된다. 너의 조상들이 섬겼던 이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고 가르칩니다. 이게 그냥 읽으면 막 저주처럼 읽히지만 이건 정말 강렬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별을 막아서고자 하는 하나님의 바람이 고통스럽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납니다. 천천히 하나씩 말이죠. 그리고 분단된 지 200여 년 뒤에 이 나라는, 이 북이스라엘은 아시리아라는 제국에 의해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땅에서는 야훼의 흔적도 야훼의 사람들도 사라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이 지구에 온 일이 있었죠. 이게 분명한 팩트입니다. 성서적으로. 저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인간과의 헤어짐을 막아서려는 하나님의 필사적인 몸부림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온 것이죠. 아모스를 보내서는 실패했지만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이별을 막아서고자 합니다. 제 경험상으로 인간은 잘 헤어집니다. 거의 종특입니다. 물론 살다 보면 헤어져야 할 사람들도 있죠. 꼭 헤어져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헤어져야죠. 그리고 우리는 잘 헤어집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헤어지지 않았어야 할 사람들과도 잘 헤어집니다. 관계에서 문제나 어려움이 발생하면 그걸 해결하기보다는 헤어져 버립니다. 우리는 잘 헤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아쉬운 이별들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종종 소중한 사람들을 어처구니없이 잃어버리기도 하죠. 심지어 하나님과 이별하는 경우까지도 생기니까요. 그리스도는 이 헤어짐을 막아서는 중재자입니다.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이별, 그 헤어짐에 이르기 전에 사람을 설득하고 가르치고 안아주는 분입니다. 그래서 영원히 따뜻하고 행복한 관계를 가능하게 하는 겁니다. 사람이 만약에 진짜 오래 산다고 한번 상상해 봅시다. 오래 살아요, 우리가. 그러면 우리가 1000년을 같이 할 수 있는 사이가 저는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새로 사귀겠죠. 그렇게 오래 살다 보면, 누군가 함께 오랜 동안 관계를 하다 보면 상처도 있을 거고 지루하기도 할 거고 아마도 그럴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느 사람 그 누구와도 이별을 원치 않습니다. 영원한 관계를 위해서는 그 관계를 지켜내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돈보다도 훨씬 강하고 더 매력적이어야 됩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만약 이 설교를 듣는 당신이 10여 년 혹은 60여 년 평생을 하나님과 함께 살아오셨다면 누군가가 당신의 사랑을 지켜내고 있는 분이 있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영원한 친구란 그리스도의 죽음에서만 피어나는 꽃 같은 겁니다.